안녕하세요. 책 읽는 프레이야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제12회 젊은 작가상 수상 작품집입니다. 문학 동네에서 주최했는데요. 매년 제11회, 12회 이렇게 해서 젊은 작가들을 꼽아서 책으로 이어서 내는 작품집입니다. 많은 젊은 창의적인 작가들이 매년 나오고 여러 흥미로운 주제와 흥미로운 책의 내용이 담겨서 저도 작년부터 읽기 시작했는데요. 이번 책은 각각의 작품이 각각 다른 주제를 품고 있고 또 모두 여자들의 이야기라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여기에서 작품, 작가 노트, 평론가의 해설, 그리고 심사평으로 나눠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작품과 제 의견과 느낀 점을 토대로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대상을 받은 전하영 씨의 그녀는 조명등 아래서 많은 시간을 보냈다 작품입니다. 우리는 기록하는 여자가 될 거야 하고 시작하는 이 작품은 어릴 적 21살의 화자가 연구소에서 일했을 때 흥미를 갖고 있던 한 교수를 보면서 옛 자기의 대학 시절을 생각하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현재랑 과거로 나눠서 시작이 됩니다. 현재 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는 화자가 그렇게 교수랑 농담 따먹기도 하면서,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교수가 21살짜리, 22살짜리 어린 아이들과 어울린다는 사실을 알고 대학 시절에 만났던 장피에르를 떠올리게 됩니다. 장피에르는 21살 당시 화자의 친구였던 연수가 제멋대로 붙인 이름인데요. 왜냐하면 그가 항상 입고 다니는 낡은 코트가 마치 옛날 영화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들을 연상시켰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쁜 친구 연수도 장피에르라는 인물에 빠져들 만큼 장피에르는 매력적인데요. 저한테는 그의 인물이 어떻게 상상이 됐냐면 허름하게 입고 다니지만 어딘가 어둡고 우울하고 예술적이면서 뭔가 더 알고 싶게 만드는 그런 남자를 생각하면서 읽었어요. 그렇게 화자는 어느 날 연수랑 장피에르가 꽤나 깊은 관계라는 걸 눈치채는데요. 현재로 다시 돌아와서 농담 따먹기를 하면서도 친할 듯 친하지 않을 듯 그런 관계를 이어지던 그 교수가 21살짜리를 유혹하는 건 정말 쉬운 일이에요 하면서 화자는 정이 뚝 떨어지는데요. 이 글귀를 중심으로 다시 과거를 회상을 하기 시작해요.
연수는 아무래도 대학 시절에 어떤 치명적인 일을 겪은 비극적인 여자라도 된 것처럼 구는데요. 마치 장피에르의 예술적인 우울감, 그런 우울한 색에 물들어가는 사람처럼 어딘가 모르게 병적이게 모습을 띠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화자나 연수의 아름다움이 아니었죠. 자신의 것이 아닌 다른 것을 쫓으려다가 도달하지 못하는 그런 아름다움이 잘못 표시된 거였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화자는 이 모든 것이 허상이었음을 깨닫는데요. 장피에르는 그렇게 예술틱하고 자기만의 사색에 빠진 사람뿐만 아니라 술자리에서 어린 제자들 만지고 성희롱하고 이렇게 안 좋은 습관을 가진 남자였기 때문이죠. 연수 말고도 다른 모든 젊은 여자들의 뒤를 쫓으면서 유혹하고 다녔기 때문이죠. 다행히 화자랑 연수는 과거의 장피에르 나이쯤이 되자 그때의 모든 것들을 좀 더 자세하게 선명하게 바라보며 직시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결국 사랑 따위가 아니었다는 걸 말이죠. 장피에르는 그런 추문에 둘러싸이고 나서도 여전히 권력 속에서 잘 먹고 잘 삽니다. 그리고 안타까운 건 아직도 그런 모습에 속아서, 그 능숙함에 속아서 자신을 쉽게 잃는 젊은 여자들이 많다는 거죠. 다행히 주인공인 화자랑 연수는 더 이상 장피에르의 환상 속에 머물지 않고 맨 처음에 나왔던 것처럼 기록하는 여자가 되어서 주체성을 갖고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기록하는 여자가 될 거야. 우리가 겪은 것이 그 무엇이든. 많은 여자들이 뉴스라든지 책에서 보면 남성의 욕망의 대상으로도 그려져 있죠. 하지만 여자는 더 이상 오은교 평론가가 말했듯이 남성의 간택을 받거나 받지 못하는 두 명의 여자가 아닌 자신이 겪는 일을 기록하는 한 명의 여자로, 남성의 욕망의 대상으로서가 아니고 그 자신의 행위 주체성으로 정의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이렇게 이 책을 통해서 여자가 더 이상 남성의 기준으로서가 아니고 여자 본인의 주체성을 가지고 기록하는 여자로서 자신만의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렇게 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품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김멜라 씨의 나뭇잎이 마르고입니다. 저한테는 조금 특이한 소설이었는데요. 퀴어 소설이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뇌병변 장애를 앓고 있는 퀴어 동성여자 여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한국어 이름이 아니고 영어 스페인식 이름으로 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한국인 같기는 한데요. 그런 체를 남모르게 좋아하는 앙헬이라는 남자의 시선으로 바라본 글입니다.
채는 굉장히 자신의 표현에 솔직하고 어쩜 저렇게까지 솔직하고 털털할 수 있지 할 정도로 솔직하고 구체적으로 사는 어찌 보면 주체적인 여성입니다. 하지만 그녀를 둘러싼 시선들은 그렇게 좋지 않은데요. 하지만 앙헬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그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하는 눈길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흥미로운 시선을 가지고 책이 진행이 됩니다. 그녀는 채의 개성을 꾸준히 비장애인의 개성과 동일한 높이의 시각에서 표현하기 때문이죠. 아, 죄송해요. 앙헬은 남자가 아니고 여자입니다. 앙헬은 채의 매력을 인정하면서도 그의 이질감을 느끼면서 스스로를 되게 당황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채는 퀴어 여성일 뿐만 아니라 조금의 장애를 가진 여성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퀴어 여성이라든지 장애 여성같이 자신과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당황스러워하는 감정도 있지만 앙헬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여자를 좀 더 알고 싶다, 이런 두 감정 사이에서 괴로워한 듯해요. 이런 글을 통해서 우리는 장애인의 주체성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었나 하는 우리의 시선을 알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장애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동정을 가지고라든지 좀 안타까워라든지 이런 부정적인 시선으로 아직도 많이 가지고 바라보잖아요. 하지만 장애인분들도 충분히 자신만의 주체성을 가지고 자신만의 감정을 가지고 뻗어나갈 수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반성을 하게 되면서 되게 독특한 소설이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김지연 씨의 사랑하는 일입니다. 저는 이 작품을 짧게 얘기할게요. 사랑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풀었어요. 부모님의 이혼, 속도 위반 이혼, 커밍아웃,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랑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 역시 퀴어 소설인데 저는 길게 말하지 않고 작품 속에서 나온 이 말이 되게 와닿았어요. 어느 날 아침 영진은 잠에서 깨자마자 내 귓가에 대고 나와 함께라면 어디든 가겠다고 속삭였다. 그건 마치 영원히 사랑한다는 말처럼 들렸기 때문이다. 작가 노트 중에 이런 말이 있었죠. 삶을 조금이라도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자기 삶을 살아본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타인의 행복을 방해할 리 없지 않을까? 제가 이 소설을 구체적으로 묘사드리진 않았는데요. 책의 소설 제목인 사랑하는 일처럼 여러 가지 사랑의 종류를 구체적으로 표현하면서 사랑과 행복과 그 주체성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김혜진 씨의 목화맨션입니다.
모카맨션은 집주인인 만옥 씨와 세입자는 순미네 씨의 사이를 다루는 얘기인데요. 만옥 씨는 집주인이고 순미 씨는 세입자입니다. 둘은 집주인과 세입자의 사이를 놓고 나서도 좀 더 긴 관계를 이어갑니다. 어떨 땐 위로를 나누기도 하고 조금 서로한테 아쉬운 소리를 할 수 있지만 짧으면서도 긴 인간적인 관계를 유지하게 되는데요. 어딘가에 있을 법한 현실적인 글이어서 저한테 와닿았던 것 같아요. 나중에 재건축 이런 부분을 통해서 엉성하게 이어졌던 우정이 끝나기는 하지만 흐지부지 저는 제가 이제 지방에서 예전에 서울로 상경을 한 경우거든요. 그래서 좀 더 집주인과 세입자의 그런 관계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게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비록 집주인과 세입자로 만났지만 그런 물질적인 관계에서 만났지만 잘 지내요? 잘 먹었어요? 이렇게 한마디 할 수 있는 그런 인간적인 거를 교환할 수 있는 사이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집주인과 세입자의 관계가 아니라도 어떤 비즈니스적인 관계라도 우리 물질적인 세계에서 살고 있지만 그런 조그마한 인간적인 것을 교환하면서 살 수 있는 것이 인간적인 세상이 아닐까요? 이렇게 떠들어봤고요. 그 다음 소설은 박서련 씨의 당신 엄마가 당신보다 잘하는 게임입니다. 저한테 충격을 줬던 <laughs> 작품인데요. 아이를 키우는 엄마인 화자가 게임을 못해 따돌림을 받는 아이를 위해 게임을 시작하는 이야기입니다. 강남 엄마라고 하면 여러 가지 과외를 시키고 자기 아이가 최고 1등이 되고 싶어 하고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도 많이 갖잖아요. 저는 이런 2021년다운 아주 현실적인 글이라고 생각한 게 많은 엄마분들께서 자기 아이를 최고로 만들고 싶어하고 게임이 됐던 공부가 되었던 어떤 것이 되었던 1등이 되고 싶어 하게 만들고 싶은 그런 감정을 조금은 이해하거든요. 자기가 사랑하는 자식이니까. 하지만 이 작품에서는 정말 게임을 진지하게 과외를 붙여줄까 할 정도로 게임 못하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는 아들을 위해서도 그것도 1등으로 만들고 자기 아들의 위상을 높여줘야겠다 생각하는 엄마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돼요. 엄마가 이렇게 열심히 게임도 해주고 아들의 위상도 높아가지만 그리고 또 유머러스하게 되게 풀어나가요. 왜냐하면 엄마가 게임 세계로 들어가서 아들 뻘인 친구들과 막 유쾌한 대화를 하면서 진행이 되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초등학생들이 너 여자냐? 엄마냐? 하고 이렇게 서로를 부르고 물어보는 것이 글쓴이 화자인 엄마가 나중에 그게 욕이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서 굉장히 충격받았는데요. 작품 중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채팅창에 욕 치면 블라인드 처리되잖아. 그건 엄마도 아는데 엄마가 욕이니? 욕으로 쓰니까 블라인드가 됐지. 정말 채팅창에서 엄마라는 단어가 욕설로 여겨져서 블라인드 처리가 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저한테는. 제가 롤이라든지 그런 게임을 하는 건 아니지만 다시 한번 요즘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 교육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여자가 욕인가? 엄마가 욕이 될 수 있나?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사회가 왔지? 정말 깊이 충격적으로 다가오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된 소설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서희재 씨의 0%를 향하여입니다. 짧게 얘기할게요. 사라져가는 독립영화와 독립영화관에 대해서 담아낸 글인데요. 화자는 그 세계를 잘 모르지만 간혹 주변에 독립영화를 즐기는 친구들에 의해서 한 번씩 추억에 젖고 하는 그 정도가 독립영화에 대해서 아는 전부였어요. 하지만 이제 소설이 진행이 될수록 독립영화에 대해서 화자가 많이 생각하고 느끼면서 새로운 의미를 창조해 나간다는 독립영화의 의미를 조금이라도 이해하는 것 같아서 독립영화가 많이 요즘 핍박받고 있는데, 핍박이라기보다는 많이 외면받고 있는데, 다시 한번 그렇게 남들은 다 주목하지 않지만 꿋꿋이 자기의 의견과 자기가 쉐어하고 싶은 그런 것들을 영화를 통해서 하는 그런 행위는 좋다고 저는 생각했고, 독립영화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블록버스터 같은 돈이 많이 들고 유명한 사람들이 나온다고 해서 영화가 영화는 아니잖아요. 진정한 영화의 의미는 그게 아니니까요. 작품 중에서 이런 말이 나오죠. 물론 돈을 벌 수 있는 일이야 많겠지만 돈을 버는 일을 하면 시간이 없었다. 돈을 벌 때 나는 종종 내 노동력을 파는 게 아니고 내 시간을 팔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우리가 흔히 회사로 나가서 일을 하면서 많이 드는 생각이죠. 시간을 팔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시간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도달하기 위해서 효율적으로 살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은 한정현 씨의 우리의 소원은 과학소년입니다. 외부 이야기에서 내부로 들어가는 액자식 구성 글인데요. 내부 이야기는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해서 시대극을 좋아하는 저한테는 굉장히 흥미로운 작품이었어요. 이것 역시 퀴어 소설인데요. 여자긴 하지만 남자 옷을 입고 다니는 경준이라고 스스로를 얘기하는 경아와 간호사인 안나 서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작품이 마음이 안타까웠던 게 실제 역사잖아요. 허구적인 소설이라고 해도. 그래서 실제 역사를 바탕으로 허구적인 소설이지만 그거를 그려냈다는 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경준과 안나서는 서로를 사랑하지만 경준, 즉 경아는 위안부로 나중에 끌려가게 되는데요. 나중에 경준은 표정이라곤 아무것도 없는 백지의 경아가 되어서 산채로 죽어 있었다. 그렇게 사지에서 임신한 채로 돌아오는데요. 안나서를 정말 사랑했고 자기를 남자라고 생각하면서 연애소설이랑 중절모를 쓰는 멋쟁이였던 그는 그렇게 시대의 희생양이 되고 맙니다. 이렇게 당시에 충분히 퀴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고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일이. 하지만 시대적인 것도 그렇고 일제강점기라는 비극적인 사건도 그렇고 사랑이 이루어질 수 없어서도 슬프지만 그렇게 자기만의 이상과 꿈과 취향을 갖고 있던 한 인물이 시대의 비극으로 인해 희생되는 것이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작품서에서 이 말이 굉장히 가슴이 아프면서도 기억에 남았어요. 아이의 이름을 지어줄게. 그리고 기억할게. 그러니까 우리는 낙관하자. 정말 가슴이 아프면서도 희망적인 말이죠. 이렇게 작품과 작가 노트를 굉장히 재밌게 읽으면서도 자신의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많은 느낀 점들이 많은 소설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